어, 이사야 38장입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병들어 죽게 되니, 암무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가 그에게 이르되 "선지자는 파랑이죠, 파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하나의 말씀 빨간칼로 어, 너는 네 집에, 네 집에 유언하라." 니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까지 빨간 갈로 하셨나이다. 요까지 파란 네모 박스 하니, 하셨나이다 하니 희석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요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희석기야는 초록이죠. 초록왕. 초록 왕, 초록 여호와 여고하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 어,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여기까지 초록입니다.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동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의 말씀이죠. 빨강. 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누가 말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가 전하니까 파랑갈로. 니네 조상 다위스 하나님 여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빨간 갈로 하나의 말씀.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수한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아스로의 왕손에서 건져 내겠고 내가 또이 성을 보호하리라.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너를 위한 징조이니 곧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니라. 보라 아하스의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나갔던 그림자를 뒤로 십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까지 빨간 갈로입니다. 하셨다 파란 갈로 끝나고 하셨다 하라 파, 빨간 네모박스 끝납니다. 예. 이렇게 빨간 네모박스 하고 어, 하라 하시더니 이에 예. 해시계가 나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도를 물러가니라 유다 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의 병이 나은 때에 기록한 글이 이러하니라 히스기야가 기록한 것이니나 그러니까 초록이죠 네, 초록 유다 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의 병이 나은 때에 기록한 글이 이러하니라 내가 이제 초록 시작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히스기야가 말했으니 그 자기 말을 자기가 인용합니다. 초록칼로 나의 중년에 수월의 문에 들어가고 나의 여생을 빼기게 되리라까지 초록칼로 하였도다 또 내가 또 말하기를 초록칼로 내가 다시는 요호를 배웁지 못하리니 산자의 땅에서 다시는 요호를 배웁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의 거민 중에서 한 사람도 다시 보지 못하리라. 까지 초록갈로요 하였도다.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거둠같이 나를 떠나 옮겨졌고 직공이 배를 거어 마름같이 내가 내 생명을 말았도다. 주께서 나를 틀어서 끊으시리니 조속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내가 아침까지 견뎌서 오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어, 조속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기적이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새하도록 악망하나이다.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아 사오니 나의 중보가 어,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내 영혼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정신토록 방황하리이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어오니 워낙 건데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보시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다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시려+ 평안을 주려 하심이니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수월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사망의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 자+ 곧산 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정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여기까지 초록 네모입니다. 네. 10절부터 초록해서 20, 20절까지죠, 초록 네모. 21절, 이사야가 이르기를 파랑, 선지자 파랑, 한 뭉치 무화과를 가져다가 종처에 붙이면 왕의 나리다. 기까지네 파랑네모 하였고 히스기야도 말하기를 어, 희 히스기야 말 초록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올라갈 징조가 무엇이냐. 그까지 초록 네모 하였더라. 하였더라. 39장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무로 덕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나았다. 이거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노란갈로. 히스기아가 병들었다가 나았다까지 노란갈로. 함을 듣고 히스기아에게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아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아가 어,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희숙이야 왕에게 나아가 못대 네, 선지자 파랑. 그 사람이 무엇을, 아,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이렇게 선지자가 어, 파랑입니다. 파랑, 네. 그러니까 희숙이야가 대답해, "철어!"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까지 초록 네모입니다. 이사야가, 이사야가 이르되 이사야 선지자 파랑 음, 그들 이르되 그들이부터 시작 파랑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왔나이까 파랑 네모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초록 시작합니다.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음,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여기까지 초록 네모입니다.하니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선지자 파랑 왕은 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하나의 말씀 전합니다.빨간 갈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사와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바 되고 음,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태, 네에게서 네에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며칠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까지 빨간 칼로입니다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하셨나이다까지 파랑 네모입니다. 지금 대화 중에 인용 대화 중에 인용 이걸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이스기야가 이사야에게 대 이스기야 초록이죠. 아, 당신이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네 초록 하고 또 이르되 초록 내 생재 내는 평안과 견과함이 있으리로다. 까지, 초로, 하니라, 참, 예, 40장, 너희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빨강, 어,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글 외치라. 누가 외쳐야 되는가요? 선지자들이 외치죠. 파랑갈로 그노에게 때가 끝났고, 그 죄악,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까지 하, 음, 받았나, 받았느니라. 까지 파랑갈로 받았느니라. 할진이라 까지 빨강 네모입니다. 예. 예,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는 자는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파랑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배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라 하 골짜기마다 어, 골짜기마다 더두며 어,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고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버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까지 파랑입니다. 육절 아, 어, 말하는 자의 말하는 자의 소리여 들으라. 네. 아, 이렇게 육절 다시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말하는 자가 뭡니까? 빨강입니다. 하나님 외치라, 빨강. 대답하되 선지자 파랑 내가 무엇을 외치리까 파랑 하니 이르되 하나님 말씀을 하십니다 이르되 네가 이렇게 말해라는 거죠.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푸른 마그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 분이라, 분다는 거죠. 이 백성은 실로 푸리로다. 푸른 마르고 꽃은 다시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설이라 하라. 설이라 하라. 하라까지 빨간 네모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전한다는 거요? 선지자가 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지자가, 어, 선지자가 전해야 되니까 파란 갈로. 어디서 시작하는가 하면 모든 육체는 파랑갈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음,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까지 파랑갈로 그렇죠. 그러니까 하라 이 말은 하나님 하신 거죠. 모든 육체는부터 시작해서 구절 하라까지 빨강 네모 박스 하고 아까 파랑갈로 했습니다. 구절 아름다운 소식을 시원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선지자 파랑 너희 하나님을 보라까지 파랑 어, 너희 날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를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웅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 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젖먹이는 암 것들은 온순히 인도하리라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해아려 헤아렸으며. 어, 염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대에 담아보았으며 접시조울로 산들을 막대조울로 언덕들을 달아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돌을 보여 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뗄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다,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들 것이니라 콩핍한 자는 음, 그, 어, 거제를 드릴 때에 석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위궁창에 앉으시니 땅에 사는 자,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음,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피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으시니 그들은 말라, 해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촉에 갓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거룩하신 이 하나님이죠, 빨강. 그런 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하겠느냐까지 빨간 네모 어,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여호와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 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과 네가 어, 이르기를 백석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니까 연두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까지 벗어난다 하느냐 벗어난다까지 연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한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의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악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4 1장장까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41장 어, 하하금 말씀 시작입니다. 금들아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재판 가지이나아지가자누가동방에가 사람을 가깨워가 공히로 그를 불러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은 그의 앞에 넘겨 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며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난 지난 날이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여와라. 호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백성들입니다. 연두갈로 너는 힘을 내라. 하고 연두갈로 목공은 장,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연두갈로 땜질이 잘 된다 가시 연두갈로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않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여고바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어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그 빨간 갈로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 버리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 하였다.까지 빨간 갈로 하였노라 두려하지 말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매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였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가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하나님 말씀하신 걸 인용합니다. 빨간 갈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까지 빨간 갈로 할 것임이니라 버르지 같은 너 야곱아 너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 쳐서 부스러 부스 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네가 그그 그들을 까부른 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바람이 그들을 흩어 버릴 것이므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몸을 구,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백향목과 시띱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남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잔나무와 소나무와 황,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하려 깨달으리라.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 하면 너희가 신들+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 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하나님의 말씀, 빨간 갈로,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까지 빨간 갈로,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두리라, 내가 본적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 한 말도 대답할 좋은 자가 없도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할 뿐이니라. 아멘. 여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41장, 1, 1절, 섬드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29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빨강 네모 박스를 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